자, 다양한 조동사인데 이거는 필수 암기를 해야지만 해석이 되겠지, 그지? <clears throat> Used to가 있어요. 얘는 뭐다? 하곤 했다 했다 두 가지가 있는데 얘는 하곤 했다야. 근데 원래 얘가 뭐뭐 있냐면 저 지방에 가면은 소불 고기를 가공하는 과가 있다. 믿거나 말거나. <clears throat> 소망 표현이 있고 습관. 예전에 이제 불규칙 습관이라 했는데 그냥 습관. 고집, 가정법에 써먹고 공손할 때 써먹고 미래 과거. <clears throat> 그 중에 요거 여기가 이제 하곤 했다 뜻이 있는 거야. 뭐라고? 여기서 여기 하곤 했다 뜻이고. 응? 얘는 wish to. 얘는 뭐라고? 하곤 했다. 여기 한 칸 띄고요. 하곤 했다. 얘 때문에 써준 거야 지금 다. 고집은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가정법은 알지. Would, should, could, might 중에 wish 콤마 동사 원형이거나 have pp 쓰는 거잖아. 이때 would. <clears throat> 공손은 will you보다는 would you가 더 공손한 거 알지? 이거 will의 과거, will의 과거, will의 과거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그래서 요거 얘기하는 거야. <clears throat> 그래서 구별을 잘해야 되는데 두 가지가 있잖아. 근데 얘랑 겹치는 뜻 하나 하나 있어, 하나. 그지? 하곤 했다 일 때만 쓰는 거야. 하곤 했다 일 때만 얘랑 쓰는 거야. 이따 문제 나오니까 <clears throat> 차라리 뭐 하겠다. <clears throat> 뭐 하고 싶다 이거고. 요거가 또 되게 잘 나오거든. 외우세요 다 이거. Cannot help but 동사 원형, cannot help ing, have no choice but 동사 원형, had better 동사 원형, may as well, may well, have a good reason to 동사 원형까지. <clears throat> 오케이? 다 외우셔야 돼. <clears throat> 얘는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clears throat> 그지? 이 help는 avoid 뜻이야, 그지? 여기 but은 뭐다? Except 뜻이야, except. <clears throat> 응? 그래서 만약에 이제 study라고 해볼게, study. 공부하는 것 이외에, 그지? 할 수 있는 게 없어. 공부하는 것 피할 수 없어. 이거는 뭐야? Have to를 강조한 거야. 그러니까 공부하는 것 이외에 선택할 게 없어. 그러니까 have to가 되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얘는 cannot but도 맞고 cannot help but도 맞아. 다시 cannot help but도 맞고 cannot but도 맞아. 오케이? 그지? 피할 수 없어. 근데 해야 돼 어쨌든. 이런 뉘앙스로 가면 돼요. 예? 그래서 조심해야 돼. 이거 잘 안 외워져 이거 철자가. 왜 안 외워지냐? 외워도 헷갈리는 이유가 얘는 동사 원형이야. Can 때문에. 근데 또 얘는 help랑 붙으면서 help 뒤에 무조건 avoid ing거든. 그러니까 이게 avoid 뜻이야, ing야. 근데 얘는 have to에 강조해서 to 동사가 와. 얘는 뭐뭐 얘는 뭐야? 당연하다. 당연하다. 잘 안 써지네 이렇게.
뭐라고요? 당연하다. 동사하는 게 당연하다. 이건 뭐 뭐뭐 하는 게 뭐뭐 하는 것이 낫다. 낫다. 그래? 없는 거보다 여기 아무것도 없잖아, 그지? 없는 거보다 있는 게 낫네, 낫다. 얘는 당연하다. 웰땅이나 밀땅이나 외우시고. <clears throat> 얘가 지금 뭐야? 하곤 했다지. 축구하곤 했다지. 그러니까 이럴 때는 누구로 바꾸는 거야? would로 바꿀 수 있다는 would. 알겠니? 근데 그가 어렸을 때, 그는 would drink 마시곤 했다. 하곤 했다지. 그럼 뭐로 바꿔 이것도? 바꿔 이렇게 바꿔 used to로 바꿀 수 있는 거야. 아침마다 우리는 would like to take 요가 클래스를 take 수업은 수업을 듣다. <clears throat> 수강하다지. 우리는 요가 수업을 수강하고 싶다, 듣고 싶다. Would like 동사 원형. 이거 진짜 잘 나오니까 꼭 외워야 돼. <clears throat> 물어볼 거예요. 자, 나는 읽고 싶다. 더 많은 책을 올해. 엘버토와 나는 would go 뭐다? 스키 타러 가곤 했다. 하곤 했다지. 하곤 했다지. 뭐로 바꿀 수 있어? Used. 겨울마다. I would like to talk 말하고 싶다. 나의 worry 걱정에 대해서. 우린 차라리 운전하겠다. Than go by train. 기차 타고 가느니. 여기 1번이고 여기 2번인 거야. 평행 구조. 이렇게. 지미는 많은 정크푸드를 주말마다 먹곤 했다. 뭐뭐 하곤 했다지. 그녀는 뭐로 바꿔? 하곤 했다 일 때만. 나는 차라리 have one 한 명의 친구를 갖겠다. Than 뭐보다? 100만 명의 가짜 친구들보다. 이때 요거는 뭐야? Friend를 받은 거야. 그지? 100만 때문에 S가 붙은 건데 이때 million의 그건 이제 약간 은유적으로 뭐야? 수많은 정도? Would like to 동사 원형이지? <clears throat> 이거지. Would like to 동사 원형. <clears throat> 나는 물어보고 싶다. 누군가에게 도와달라고. 요구하고 싶다가 되겠지. 나를 도와달라고. 왜냐면 <clears throat> I cannot. 난 그거 할 수 없어. 혼자서. 그래? 혼자서. 소피아는 얘는 뭐야? 하곤 했다 였다가 하곤 했다밖에 없잖아. 그럼 얘는 뭐야? 긴 머리를 갖고 있었다. 있곤 했다가 아니라 있는 상태. 있었다. 있었다. 그 하곤 했다는 안 돼, 여기서. 이건 나가리니까 이거 얘밖에 안 되지. 하지만 그녀는 cut it short. 짧게 잘랐다, 어제. Cut it short. 짧은 상태로 잘랐다. 짧게 잘랐다. 됐지요? <clears throat> 위에는 위에 해보시고 <clears throat> 밑에 I'd like to. 나는 뭐다? 큰 피자. 추가 치즈가 있는 큰 피자를 would like to. 뭐뭐 하고 싶다. Would like to는 그냥 want로 보면 돼. Want. Want to. 다음 want to. Had better 뭐뭐하는 게 낫다. Turn down. 거절하는 게 낫다. 음악을 또는냐 그렇지 않으면냐. 그렇지 않으면 neighbors 주변 사람 이웃들이 보다 항의할 것이다. <clears throat> 항의 낫다. 지금 써준 건 반드시 외우셔야 돼. <clears throat> 이 had better를 이렇게 쓸 수 있어. 줄이는 게 낫다. You must turn down. 이렇게 할 수 있지. 그럼 어떻게 돼? 다시. <clears throat> 얘를 <clears throat> 완전 똑같은 거 아니지만 비슷하지. 너는 줄이는 게 낫다. 이 말을 줄여야 한다. 줄여야 한다. You must로 바꿔주지. <clears throat> 또는 명령문. 그 바로 뭐 쓰면 돼? 바로 뭐 하면 돼? You must turn 또는 바로 그냥 turn 명령문 turn down 이렇게 되지. 그럼 여기서의 had better와 또 must는 이 말은 명령문 turn과 똑같이 완전 똑같고 이건 비슷하고. 그래서 원래 우리 명령문 다음에 or은 그렇지 않으면이잖아. and가 오면 그때는 뭐야? 그러면이잖아. 그 여기서 명령문 다음에 or이야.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지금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으면 이게 된 거지. 오케이? 알겠어요? 응? 다시. 그렇지, 좋네. 그렇지. 됐지? 다시 한번. Had better와 요거와 이건 똑같다. Turn down. 줄이는 게 낫다. 줄여야 한다. 줄여. 뒤에 or은 그렇지 않으면이다. And는 그러면이고. <clears throat> 세표 외우세요 이거. 같은 거야 이거. 중요해. <clears throat> 자, 빅터는 used to 아까 뭐 하곤 했다 였다지. <clears throat> 물에 대한 공포를 갖곤 했다? 있었다 없었다? 라기보다는 공포가 있었다. 과거 상태. 그러나 그는 이건 이걸 따라서 공포 있었다, 있다 없어지고 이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 would로 바꿀 수가 없는 거야. 하지만 그는 극복했다 그것을. 현재까지 극복해 왔다지. 패키지는 소포는 might <coughs> have been delivered. 잘못 전달되었었을지도 모른다. 잘못된 주소로.
아까 얘기했잖아. might 때문에 과거가 아니라 뒤에 have pp가 왔기 때문에. 근데 수동태야 지금, 그지? might have delivered 그러면 어떻게 돼? 배달했었을지도 모른다. 이렇게 되면 수동태니까 배달되었었을지도 모른다. 얘는 지금 목적 없기 때문에 얘는 목적 없으니까 맞는 거고 얘는 목적 있어야 되는 거잖아. 능동태니까, 그지? 목적 있어야지. 저 없다고. 있어야 되는데 없다고. <clears throat> 있는데 사라진 거고 얘는 있어야 돼 무조건. 그지? 그러니까 답이 위에 거고 been. <clears throat> 오케이? 이거 may로 바꿀 수 있어. 큰 차이 없다 그랬잖아. 응? 아, 귀찮아. 쓰지. May로 바꿀 수 있다. 자, 5번. 그녀는 항상 읽어주곤 했다. 뭐뭐 하곤 했다니까 뭐로 바꿔? Used. 읽었다가 아니라 문맥상, 그지? 아이들에게. 언제? 그가 그들이 어렸을 때. We cannot 우리 have missed. cannot 뭐뭐 했을 리가 없다. 놓쳤을 리가 없다. 여길 보고 과거로 해석해야 돼. 여길 보고 과거인 거야. 그지? <clears throat> 놓쳤을 리가 없다 버스를. 왜냐면 우리가 거기 있었기 때문에 더 일찍 than 뭐보다 계획된 스케줄 시간보다 일정보다. 됐니? 여기까지. 다시 한번 강조할게. Can이 왔건 could가 왔건 may가 왔건 might가 왔건 동사원형이 왔어. 그거 뭐라고? 현재 얘기야, 현재 내용이. 근데 만약에 have 플러스 pp 왔어. 이때는 누구 내용이 뭐야? 과거라고. 그러니까 얘가 결정한 얘 과거 현재 현재 과거 이걸 결정하는 게 아니라고. 앞에 분명히 했어요.